<laughs> 아니, 아니, 또 이게 또 뭐라고? 와, 나보고 해커래. 해커라는데? 뭐야? <laughs> G, G, R, 노. <laughs> 이천 시간 뉴비라서 그래요. 이해 좀요. 저, <laughs> 저 이천 시간 고수인데요? <laughs> 뉴비라니. 뉴비라니. 아니, 어떤 게임이 이천 시간을 했는데 아직도 뉴비냐고. 이거는 게임 이상한 거라니까? <laughs> 아니, 이천 시간을 했는데도 왜 아직도 뉴비냐고. 언제, 언제 벗어나냐고. 뉴비 아닙니다. 고수라고 불러주세요, 이제. <laughs> 아, 어서와요. Hi. <laughs> 야심찬, 야심한 밤, 야심찬 등장, 야심, 야심찬 플레이, 야심찬 어그로. 방송에 오신 여러분, 환영합니다. <laughs> 뭐야? 뭐야? 어, 안녕? 너가, 어? 닝구, 닝구 주제에 감히, 어? 감히, 어? 한 대를 때렸어? 어, 나, 저거 어디 갔냐? 어? 아니, 나 팽프, 팽, 팽프린트 어디, 어, 아, 어, 어디다 팔아먹었지? 누가, 누가 내 팽프 먹었냐? <laughs> 언제 썼지, 나? 지금 폼이, 폼이 지금 막 돌아왔거든요? 지금 막 집 나갔던, 집 나갔던 폼이 지금 제가 세 번째 판인가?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손이 막 풀, 풀리는 중? 방금 풀리는 걸 느꼈고. <laughs> 닝구 주제, 어? 어딜 이천 시간을 잡으려고, 어딜 아오지 걸으려고. 건방지게 말이야. 어? 건방지게. 어? 건방지게 포기를 안 해? <laughs> 이거를 포기를 안 해. 뚝배기 먹고. 어떡해. 어? 오발전기 어그로 가? 그렇지. 응? 그만 가라. 집에 가라. 여러분, 여러분 봤죠? <laughs> 어?
<laughs> 아니, 이게 또 너무 잘하면 안 된다니까, 이게 또? 이게 또 울어요. 이게 또 살인마들이, 우리 응애들이 울어요, 또. <laughs> 아니, 아니, 또 이게 또, 뭐라고? 와, 나보고 해커래! 해커라는데? 뭐야? 나한테 하는 말인가, 설마? <laughs> 나, 나 해커라는 거야? 다 물음표 찍는데? 생존자들이? 뭐야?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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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? <laughs> G, G, R, 노. <laughs> 아, 뭐야, 이 사람 너무 웃기네. 뭐래? Korean. I'm Korean. <laughs> 화이팅. <laughs> 아, 얘, 나, 나한테 하는 말인가? <laughs> 아니, 극찬 아니에요, 극찬? 진짜 최고의 극찬이네. 베이비. <laughs> 어, 최고의 극찬을 받았어요, 제가. 방금. 와, 이 핵쟁이 소리를 또 들어보네. 오랜만에. 아, 어서오세요. <laughs> 아니, 쫓기기만 했는데, 아니, 마, 마지막 어그로가 저였거든요? 근데 갑자기 저를 쫓다가, 그, 손절을 하시더니, 갑자기 램법을 하, 하고서 해커라고. <laughs> 아니, 어, 당황스럽네. <laughs> 아, 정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서와요. 황당하네? 황당한데 기분 좋아. 사실. <laughs> 사실 기분 좋아. <laughs> 이, 이, 이것만한 극찬이 어디 있어. 진짜. 인정? 아니, 핵쟁이래. 얼마나 잘한다고 느꼈으면 핵이라고 생각하지? 어? 얼마나 잘한다고 생각하면 솔직히 그렇게 잘하지도 않았어. <laughs> 솔직히 그렇게 잘하지도 않았어. 아니, 손전등 한 두세 번 맞추고 판자 뚝배기 한 세 번 정도 맞췄는데, 아, 마, 잘하긴 했네. <laughs> 잘하긴 했는데, 그래도 막 해커는 아니고 진짜 그냥 정석적인 플레이였는데? 도대체 어디 부분이 해커라고 생각했을까? 너무, 너무 그, 빛이 너무 그, 강렬했나? <laughs> 빛이 너무 강렬했나? 손전등 빛이? 약간? <laughs> 뭘까? 어, 아시는 분? 아, 웃겨서 놀러왔어요. 아, 어서오세요. 아, 진짜 너무 웃겼어요. 진짜. 웃긴데 기분이 좋았어요. <laughs> 아니, 그래서 솔직히 살짝 그 램프 했을 때 살짝 미안했거든요. 아, 한국인 분이신가? 너무 열심히, 너무 잼냉해서 너무 열심히 했나 싶어가지고 살짝 양심이 찔렸는데 갑자기 어, 막 코리안 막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막 갑자기 한국, 한국 욕을 막 하는 걸 보고 저건 진짜 <laughs> 뭘까? 어, 저, 어, 그 열심히 하기 잘했다 이런 생각이. <clears throat> 아니, 갑, 갑자기 코리안은 좀 아니지. 뭐, 무슨 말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욕이겠죠, 아무래도. 그러니까 뭐 뉴비여서 못할 수는 있는데 상대한테 막 그 해커라고 <laughs> 아니, 자기가 뭐 자기가 부족한 거를 상대방이 <laughs> 핵이라 그러면 안 되지. <laughs> 그냥 잘한다, 내가 졌다, 약간 이렇게 깔끔하게 인정하고 이제 뭐 너 좀 잘하네, 그래 좀 킹받게 잘하네, 요 정도지. 뭐 너 핵쟁이지? 갑자기 급발진.